이분은 말이죠. 이미자 씨가 정통 트로트의 맥을 이을 가수로 인정을 했답니다. 김용임 씨 노래 부탁해요.
네, 5라운드 1차 경연에 부른 노래는요, 이미자 선배님의 아시라는 곡입니다.
한 세상 다 돌아가는 길.
2라운드 1차 공연 때요, 제가 이미자 선생님의 모정을 불렀었잖아요.
철새도 봄이면 돌아오는데
6, 7위 두 분 발표하겠습니다. 김용임 씨입니다.
또 이미자 선생님이 괜찮다고 격려의 응원 전화가 왔었어요. 너 꼴등했다며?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선생님 6인데요. 그랬더니 6이나 7이나 그게 그거지 <laughs> 그러시더라고. 그래도 선생님께서 전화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렸고요. 노래할 맛이 나는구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됐어요. 잘해야 되는데 이거 또 선생님한테 혼나면 안 되는데.
한 세상 다하여.
이미자 선생님이 항상 너는 좀 많이 굴리는 것 같아, 너는 많이 꺾는 것 같아 그런 말씀을 하셨기에 이번에는 꺾고 돌리는 거를 최대한 자제를 하고 깨끗하게 부르는 걸 연습을 했어요.
Up 한 다음에 나오는 사비에 코러스 안 받아도 돼? 사비 코러스 안 받아도 돼?
받았으면 좋겠어. 우후 거기가.
거기 가사로 그러면은 치면 말고.
응?
응?
정통이니까 다른 곡들이랑 비교해 봤을 때 밍밍한 회차예요. 그러니까 원곡처럼 좀 이렇게 좀.
나도 그랬으면 좋겠어. 아니 근데 나만 그러면 또 안 돼. 다 그래야 돼. <laughs> 나만 그러면 점수도 낮게 나와. 경연대회라 보니까요. 막 소리 지르고 뭔가 막 퍼포먼스가 나와야 되고 그런 거를 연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노래라는 거는 그 노래의 음이나 리듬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원곡의 느낌 그대로 가면서 김용임만의 색깔, 김용임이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